망설임 없이 작두대로 뛰어오른 미령 씨. 작두 위에 올라서기 전 잠시 숨을 고른다. 드디어 작두 위에 발을 올려놓는 미령 씨. 발놀림을 가다듬는가 싶더니 고운 손짓을 한다. 표정만 보아선 날카로운 작두 위에 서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다.
천하장군 지하장군 작두장군 작두장군 마누라가 아니더냐.
예.
오늘 이 놀이 신사 영전 대접을 잘 받고를 봐서 대한가족의 박씨 아내한
잠시 후 미령 씨의 말문이 터졌다.
장군님들 내려와서 아망하셔서 우리 무당 감기 걸려요.
땅에 이렇게 작두님 말상 위에서 다 위풍당당 호프자랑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다 억수 같은 비가 쏟아지고 장군님 이렇게 인물 자랑 다 비 맞으면서 이게 이것도 다 우리 만부정 천부정 다 씻겨내려가는 다 하늘의 비이니 아무 걱정 말고 문시대한 가족이 박씨 아내한 땅 가슴에다 용기 가지고 기운 자기 앞으로 생활하는 데 있어서 염려하지 말고 장군님 믿고 따르라고 해주신다.
예, 예. 예, 예. 예. 장군님들, 장군님들, 내려오세요. 아, 예, 내려와, 들어가자.
걱정 섞인 신엄마의 재촉에 미령 씨가 작두 아래로 내려섰다. 보는 사람들조차 아찔한 순간이었지만 미령 씨의 표정은 오히려 담담하다. 비에 젖은 옷가지들을 갈아입는데 발바닥에 선명한 작두 자국이 보인다.
젖어서 그런 것 같다.
신복을 벗고서야 지친 기색을 보이는 미령 씨. 비로 흠뻑 젖은 몸을 닦는다.
그 코로나 없어. 비 맞은다.
작두날이 상당히 예리하던데 어떻게 괜찮을 수 있죠?
예. 제가 타는 게 아니니까요. 신명이 타는 거니까. 인간이 타는 게 아니고 신이 타는 거니까 가능하죠.
혹시 뭐 이렇게 타는 요령을 좀 배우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는 없고요. 그러니까 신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덜 오른 상태나 부정이 껴있으면 거기 올라가는 자체가 겁이 나요. 예, 근데 그 올라가는 과정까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가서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타는 게 아니죠.
조상 할머니 조상이 댕결가 나무 아이미타불
굿을 끝낸 방안은 폭풍우가 휘몰아친 비처럼 고요하다.
돈뿌년감으로 내가 댕결을 가노라.
삶의 상처와 마음의 응어리를 풀어준다는 굿. 이 한바탕 노름으로 미령 씨의 마음속 깊은 한도 조금은 씻겨 내려갈 수 있었을까.
이것은 어느 조상이 받아가난 아이미타불.
미령 씨가 굿을 하러 떠난 사이 어머니는 홀로 신당을 청소한다. 딸 앞에서는 절대 그런 내색을 하지 않았지만 어머니는 지금도 딸의 기막힌 운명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무너진다.
어느 날 정말 눈을 떠고 아침에 보니까 무당이더라고, 제 딸이요. 근데 그때 천안에 가서 뭐 내림굿을 하고 거기 있는 분들이 뭐 말문도 터주고 잘했다고 하는데 저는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많이 울었어요. 정말. 저 아이도 고생이라고 몰랐는데 내림굿 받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마음고생하고 또 서로 좋았든 나빴든 간에 이혼이라는 거는 어느 세상 사람들한테도 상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서로 상처 그런 거 내림굿 병 뭐 이런 걸 겪고 넘어오고 또 생활 환경도 너무 극과 극에 와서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제가 마음이 아팠어요. 고생도 안 해보던 애가 별별 일을 다 겪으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마음이 아팠고 또 요즘은 괜찮아요. 그래도.
그날 밤 어머니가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 하나를 꺼내들었다.
안녕하세요, 박미령입니다.
빛바랜 화면 속으로 보이는 딸의 얼굴. 어머니는 20년 가까이 이 영상을 소중히 간직해왔다.
네, 인기스타 팬들이 꾸미는 팬클럽 응원전입니다. 이게 몇 년 전인데.
이건 통큰 아이들 나오는 거 있잖아.
아니야, 이거는 저거네.
한 20, 한 5년?
혜림이다. 혜림이 머리 봐.
20년. 아, 이게 단발머리.
못 살아. 나 머리 봐.
어머니는 딸의 예전 모습이 그리울 때면 이 비디오 테이프를 꺼내보곤 한다.
아, 못 살겠다 진짜.
박미령이 나온다. 아, 예쁘잖아.
<laughs>
난 예쁜데. 아, 그러지 마. 너 비켜. 이거 내, 아, 비켜 얘.
아, 나 진짜 못 보겠다.
이쁘잖아. 이거 좀 봐. 얼마나 예뻐.
한 60살 돼서 보면 볼까?
아, 지금도 예쁘잖아. 얼굴이 통통한 게, 얼굴 통통한 게 예쁘잖아.
기억도 잘 안 나. 너무 오래돼서.
아, 좀 음악 소리 좀 듣게 가만히 있어, 얘.
기억도 잘 안 나. 너무 오래돼서.
1980년대 주목받는 하이틴 스타였던 미령 씨. 쇼 프로그램의 MC는 물론 광고와 영화에도 출연할 만큼 인기를 모았다.
이런 거 보면 예쁜 것 같아. 요즘 하는 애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을 때 그냥 한 번씩 봐요.
그러니까 엄마 고슴도치야.
그냥 고슴도치라 그래도 그냥 좋아요. 이거는 이제 젊었을 때 시집 가기 전에 했던 거라서 그때의 이쁜 모습 그런 걸 보면 즐거워요, 제가. 지금 이 머리 스타일이 지금 이 스타일 같아. 좀 가만히 있어봐, 얘.
아,
이거 내 거야.
아, 좀 그만 좀 해. 맨날 왜 그러는지 내가 살 수가 없어, 진짜.
아, 진짜 네가 미워 죽겠어, 야 이놈아.
아니, 왜 그러는데 도대체.
이건 이 얼굴 모습하고 여기 있는 모습하고 같은 게 하나 있어서 그러지. 뭐 얘기하는데 얘는 그걸 숨겨.
나는 자꾸 과거를 잊어버리고 묻어놓고 살아가려고 애쓰는데 자꾸 한 번씩 엄마가 꺼내서 그러니까 그냥 속상해요, 저는. <laughs> 속상하고
뭐 다 과거야 다.
생각하고 싶지 않은 부분들, 그냥 묻어두고 싶은 부분들인데 자꾸 들추니까. 어?
그래 보자 보자 보자. 비켜봐 비켜봐.
정여사 원푸네 오늘. 어?
아유 보자.
결국 어머니의 성화에 지고만 미령 씨.
그리고
사진도 어떻게 이런 것만 모아놨어 진짜.
더 많이 모아졌는데 없어졌거든요.
어? 이게 뭐야?
근데 저는요 어떤 게 제일 이쁘냐면 여기 제일 이뻐요.
이게
아주 그냥 이 사진이 제일 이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내가 액자해서 넣어놓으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얘가 방방 뛰고 굉장히 좋아 이런 사진.
엄마가 엄마 기억 속에 내 얼굴이 여기서 멈춰 있었어. 그 다음에 엄마가 나를 못 봐서 이 사진이 엄마한테 소중한 걸 거야. 그치? 들켰지? 그래서 그래.
그리고 이것도 예뻐.
미령 씨가 중학교에 다닐 때 아버지와 헤어진 어머니는 그 후 오랜 세월 딸과 떨어져 지내야 했다.
여름으로 이걸 보면 제일 맨날 마음이 이렇게 눈물이 날라고 그래요.
지금도 그 시절 사진만 보면 딸의 가혹한 운명이 마치 자신의 탓인 것 같아서 스스로를 원망하곤 한다.
정말 대신 할 수 있다는 말들 사람들 많이 하죠. 누가 아프면 대신 아파주고 싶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제가 할 수 있었으면 제가 하고 이 아이 하는 그냥 평범하게 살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어요. 비록 떨어져 살았지만 그 떨어져서 살았던 그 공간만큼 지금 합쳐서 사는데 제가 정말 잘해주려고 애쓰고 또 이 아이가 또 상처받은 일을 옆에서 보고 있으면 또 저도 마음 아프지만 아무튼 1년 가까이 거의 붙어 사니까 좀 못했던 것도 하고 또 좀 다독거리기도 하고.
달라진 운명은 미령 씨에게서 많은 것을 빼앗아갔지만 한 사람, 어머니만은 미령 씨 곁에 남았다.
엄마, 엄마 이불 이거 깔지 마.
응?
여기서 못 자. 아니면 엄마가 위로 올라가서 자든가.
아, 근데 나 여기서 잘래.
엄마가 위로 올라가. 왜 자꾸 그래.
아, 됐어. 나 여기서 자는 게 편안해.
나 그럼 불편해서 잠 못 자잖아 내가.
이제는 친구처럼 되어버린 어머니와 딸. 가끔씩은 서로에 대한 안타까움이 다툼이 되기도 한다.
엄마 얼른 위로 올라가.
이번엔 잠자리가 문제다.
아, 나 여기서 자는 게 편안하단 말이야.
내가 마음이 더 편하잖아.
아, 얘는 네가 여기서 자.
아니면 둘이 같이 가서 자면 되잖아.
아, 난 니하고 같이 붙어서 자기 싫거든.
아, 왜 그래.
난 니하고
여기서 둘이 충분히 잘 수 있다니까. 아니면 이거를 내놓던 거야.
안 싫어.
이걸 또 안 내놓고 맨날.
난 여기서 자는 게 편안하니까.
바닥에서 자겠다는 어머니와 말리는 딸.
난 니하고 자기 싫단 말이야.
이번엔 어머니가 지고 말았다.
너 자다가 밖길로 차잖아, 나.
아니, 안 그럴게. 충분히 잘 수 있잖아.
밖길로 차고 이를 부득부득 갈거나.
내가 언제 해?
아이고 몰라. 그러니까 난 니하고 자기 싫어. 이불 다 끼얹지고 나는 이불을 더 붙지 마 임마. 안 싫어 이놈아. 난 니하고 붙어서 자는 거 싫어. 만지지 마, 찢지 만지지 마 임마.
왜 그래?
다음 날 미령 씨가 신엄마와 함께 어디론가 향한다.
안녕하세요.
이게 훨씬 예쁘다.
차라리 이거보다 이게 훨씬 예쁘다.
이게 성수장구 복색이야.
이게 저거네. 어.
엄마 입는 거.
굿을 할 때 입을 새로운 신복을 사러 온 것이다. 무당들은 연륜에 따라 적게는 수십 벌, 많게는 100여 벌의 신복을 가지고 있다.
야, 그게 훨씬 이뻐.
이쁘게?
응.
굿은 보통 12거리로 이루어지는데 한 거리에 보통 서너 벌의 신복을 갈아입는다.
그치? 너무 이쁘다.
그런데 오늘따라 신복을 고르는데 유난히 신경을 쓴다.
응, 여기 바탕에다가 해줘.
응.
그래, 이런 거 하지 말고 이거 자기 값어치 이렇게 깨끗하게 끈타부리 하고.
응. 응.
눈 맞추신 게 뭐 중요한 일이 있어서 그러신 거예요? 아니면
예, 할아버지 이제 신사대우.
신사대우가 뭐죠?
약간 그 신명들 한 번씩 이렇게 놀려드리는 거예요. 대우해드리는 거예요.
할아버지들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대우해주고 또 신애기 때는 새로 드는 성수들이 또 있거든. 신명이 이게 굿하면서 또 새로 드는 성수도 새로 또 모시기도 하고 다 맞춰놨어요.
그 4월달에 게시하네, 초하룻날.
내 거 계시 품은
내림굿을 받은 지 1년이 된 미령 씨는 처음으로 자신이 모시는 신명에게 인사를 드리는 굿을 하게 된다.
그냥 평균적으로 해. 아니, 내가 제일 장구복색은 입을 일이 없어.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미령 씨, 어쩐지 표정이 심상치 않다.
엄마 이거 바꿨어?
평소 차갑다며 잘 먹지 않는 얼음을 봉지째 꺼내드는 미령 씨.
근데 오늘은 조금 평상시랑 다르신 것 같아요.
얼굴에 초조한 기색이 역력하다.
일 잡히면 좀 달라지세요?
긴장해서 그러는지 걱정돼서 그러는지 이게 막 자꾸 불안하네. 신사맞이, 진적 이런 걸 이제 처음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새로 들어오시는 이제 신명도 받아야 되고 또 처음 대우를 하는 거라 좀 걱정도 많이 되고.
굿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밖으로 나가는 일이 드문 미령 씨는 가끔 이렇게 앉아 창밖 세상을 본다.
신사맞이 굿은 무당들에게는 축제이지만 자신이 진짜 무당이 됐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하다.
시원. 사람들 지나가는 거 보고 또 이런저런 생각도 상상도 하고 망상도 하고 또 다닥다닥 붙어있는 집, 똑같은 집 속에 사는 사람들 모습이 다 틀리거든요. 저 집에는 어떤 사람이 살까 그런 생각도 하고. 답답하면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가끔씩 밖에 내다봐요.
내일이 지나고 나면 이제 더 이상 평범했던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을지 모른다. 거부할 수 없어 받아들인 운명. 그러나 가끔은 그 운명의 선택이 왜 하필 자신이어야 했는지 묻고 싶어진다. 신사맞이 굿이 있는 날의 아침이 밝았다.
청초해 보이십니다. 목련꽃 같으십니다.
왜 그래 엄마?
어?
부담.
늙은 목련꽃.
제발 그거 안 해? 그렇지 않았어.
굿을 시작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령 씨는 초조한 듯 자리에 앉지 못한 채 서성이고 있다.
누구나 다 안절부절 못해요. 저거 할 때는. 만감이 교차하고 애가 끓잖아 하기 전에. 여러 가지 등등 다. 그리고 막상 판 벌려놓으면 눈물밖에 안 나와.
그런데 굿이 시작되기 전 미령 씨의 아버지가 먼 길을 찾아왔다.
잘 뵙겠습니다. 미령이가 아버지 닮았구나.
아빠 여기 잠깐 들어가 계세요.
아니에요, 바깥에 있는 게 나아.
그럴래 그러면.
단단히 마음을 먹고 오긴 했는데 아버지는 쉽게 굿당 안으로 발을 들여놓지 못한다. 신사맞이 굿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되고
이따가 이모.
미령 씨가 붉은색이 선명한 신복으로 갈아입는다. 악기 소리에 맞춰 춤을 추는 미령 씨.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춤사위가 조금씩 격렬해진다.
남의 식구들만 빌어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다 내 조상 가닥줄부터 잡아가야 되는 거를 다 성수님의 벌전이 많구나, 산천의 벌전이 많구나. 오늘 산문 열어 매신에게 이 얼굴 매신에게
딸의 모습을 그저 침묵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어머니와 아버지.
오늘 다 마음고생한 거.
피해갈 수만 있다면 피해가고 싶었던 힘들고 모진 세월이었다.
취한 듯 만남은 짧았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데도 후회하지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다시 놓지 말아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이별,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말아요.
응?
밤이 깊었지만 아직 굿은 끝나지 않았다.
어떤 거?
네 맘대로 가고 싶은 대로 실리는 대로.
내 실련대로 해.
너무 추워.
자꾸
엄마 아빠도 와.
오란다.
와야 돼.
혼자 오랄 수가 없어.
보지 마세요.
오지 말아요.
그도 네가 힘들고 말아. 가슴에 대못 막는 거야. 어? 네가 그러지 않아도 다 알아.
그러니까 할머니 아빠 없으면 섭섭해.
할머니가 아빠 없으면 섭섭해 안 돼.
그래.
오셔.
부채 다 나갔나?
네.
미령 씨가 다시 굿을 할 장소로 향하고
거기 또 왜 들어가? 얼른 나와.
어머니는 방 한구석에 앉아 일어나지 못한다.
아버지 여기 조금만 계세요.
난 그냥 여기 앉아있을게. 나 안 볼래. 갔다 와.
어머니는 결국 오랫동안 참아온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다.
내가 할 수 있는 거 같으면 내가 해. 네가 죽냐 내가 죽냐 해. 알았지?
이번 순서는 굿의 12거리 중 열째 거리에 해당하는 군웅.
엄마가 난다. 이거 봐, 벌써. 얼마나 춤이라는 게 이렇게 무슨가 알아.
무당들조차 두려워하고 피하고 싶어한다는 군웅거리를 오늘 미령 씨는 처음으로 하게 된다.
세난갈때 경상도 백두산으로
자신의 옛 기억이 떠오른 신엄마는 미령 씨의 모습을 차마 바라보지 못한다.
따라서 양해나.
그런데 갑자기 미령 씨가 통곡한다.
아, 내일 온다니까 내일 또 내가 또 신경 쓸 일 있잖아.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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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